자, 일단은 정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죠? 아, 말이 좀 이상한가? 정삼각형의 성질이 뭐죠? 어떤 성, 성, 세 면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삼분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그리고 세 각의 크기가 같아요.
각도가 같아요.
세 각이 다 몇 도예요?
육십
육십 도.
육십 도예요. 근데 우리 각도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린, 우리는 각도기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육십 도는 못 만들어, 우리가. 이해 갑니까? 그럼 뭘 만들 수 있겠어, 지승아?
같은 길이.
길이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같은 길이를. 알겠나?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자, 그냥 선생님 손을 쓸게요. 내가 최대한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이 양쪽 끝이 컴퍼스예요. 컴퍼스. 그래서 하나를 여기다 두고 하나를 여기다 둔 상태에서 얘를 중심으로, A를 중심으로 하고 얘를 끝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원을 그립니다. 컴퍼스를. 이렇게. 이해가요? 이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겠죠? 이해갑니까?
네.
이번에는 반대로 얘를 중심으로 하고 A를 기준으로 해서 원을 그립니다. 원을. 이렇게 원을 그립니다. 그러면 이 원이 그려지는, 두 개의 원이 그려지다가 만나는 점이 생기죠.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얘랑 얘를 기준으로 컴퍼스를 그렸죠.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여기도 반지름이고 여기도 뭐예요? 반지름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같아.
같아져요. 그리고 선생님이 얘를 기준으로 빨간색 원을 그렸지? 그럼 얘가 반지름이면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원이 위의 점이니까 얘도 반지름인 거지?
반지.
그러니까 얘도 어때야 돼요?
같아요.
같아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 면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아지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컴퍼스를 이용해서 에이비를 기준으로 여기서 컴퍼스로 원을 그리고 또 중심을 B로 해서 여기서 컴퍼스로 원을 그리는 거야. 그러면 두 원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 세 개의 점을 모두 이으면 그게 무슨 삼각형이 된다?
정상
정삼각형이 된다 이 얘기지. 이해가요? 자, 그럼 빈칸 넣어보면 반지름이 누구인 원이 그려져요? 반지름이 에이비인 원이 그려지는 거지.
A.
이해가요? 그리고 이 에이비씨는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된다고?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돼야 된다. 됐습니까? 자, 그냥 이어서 마저 풀어볼게요. 유제 이 번 에이비를 비씨로 만들고 싶어요. 에이비씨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뭐가 필요합니까? 저거 하려면?
컴퍼스.
컴퍼스.
그렇지, 컴퍼스가 있어야죠. 이해갑니까?
음.
네.